전번에 천하의 술꾼은 누구인가 하면서 중국 역사상에 등장하는 빼어난 술꾼들 몇 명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 이렇듯 술꾼에도 급수가 있다, 품계가 있다 라는 이야기가 동서양에 다 존재하는데, 오늘은 우리나라 쪽에서 정해놓고 있는 이 술꾼의 급수 이야기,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청록파 시인으로서 우리들한테 잘 알려져 있는 조지훈 선생이 술꾼에 대한 품계를 유머러스하게 정해놓은 것이 있습니다. 소문난 수필 주도유단이 그것입니다. 주도유단, 술의 도에도 단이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로 들어가기 직전에 시 한 편을 먼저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조지훈 선생의 시입니다. 완화삼이란 시입니다. 차운산 바위에 하늘은 멀어 산새가 구슬피 울어문다. 구름 흘러가는 물길은 700리, 나그네 긴 소매 꽃잎에 젖어 술 익는 강마을에 저녁 노을이여. 이 밤 자면 저 마을에 꽃은 지리라. 다정하고 한마음도 병인 양하여 달빛 아래 고요히 흔들리며 가노니. 제목에 완화삼, 완은 무엇 무엇을 갖고 즐기다 이런 뜻이에요. 완화, 꽃을 즐기다. 요 삼자는 소매자락 삼자입니다. 두루마기 같은데 소매끝. 그러니까 꽃을 좋아하는 나그네, 선비, 뭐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시를 보면 특히 물길 700리라든가 술 익는 강마을 이런 데서 보듯이 누구의 시가 바로 연상이 되죠. 박목월의 시 나그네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 시에는 제목 바로 아래 부제가 달려 있습니다. 목월에게라고 되어 있어요. 즉 조지훈 선생이 박목월한테 주는 시다 이런 뜻입니다. 이 시를 받은 박목월 선생이 답례로 시를 한 편 지어 보내는데 그것이 바로 나그네입니다.
강나루 건너 밀밭길을 구름에 달가듯이 가는 나그네, 길은 외줄기 남도 300리, 술 익는 마을마다 타는 저녁놀, 구름에 달가듯이 가는 나그네, 이런 시죠. 두 시인이 주고받은 정갈한 산수화와 같은 시들이 우리 문학사에 남아 있습니다. 두 사람은 지역이 서로 멀리 떨어져 살았어요. 지훈 선생은 서울이었고 박목월은 경주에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처음 만난 것이 바로 1942년이었어요. 봄날이었습니다. 그때 지훈의 나이 22, 목월은 4살 위인 26이었습니다. 이전까지 두 사람은 직접 상면한 적이 없어요. 문장이란 잡지에서 서로 시를 발표하고 같이 등단을 하면서 익히 이름은 알고 있었습니다. 오대산에서 스님들하고 지내던 조지훈이 서울에 돌아와 가지고 적적한 마음에 경주에다 편지를 보냅니다. 목월에게 한번 찾아가서 만나도 좋으냐 그랬더니 당시 금융회사 서기로 일하고 있던 목월이 좋다, 오너라 그럽니다. 약속이 된 날 경주의 목월은 잠깐 고민을 합니다. 차에서 내리는 지훈을 못 알아보면 어떡하느냐 싶어가지고 마침 어머니가 옷감 만들겠다고 끊어다 놓은 광목 한 토막을 가위로 잘라버립니다. 거기에다가 먹글씨로 조지훈 경주 방문 환영이라고 현수막 하나를 만들어요. 그걸 들고는 역으로 나갔습니다. 사람들이 기차에서 내리는데 목월의 회고 글에 의하면은 마련해간 프랑카드를 쳐들 필요도 없었다 그럽니다. 저쪽에서 차에서 내리는 헌출한 사내 장발의 멋쟁이 보나마나 지훈이더라 이겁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첫 상봉을 이뤘고 경주에서 열흘을 머물고 난 지훈은 자기의 고향인 경북 영양으로 떠납니다. 영양에서 목월에게 고맙다라고 편지와 함께 이 완화삼이라는 시를 보냅니다. 이 시를 받아보고 목월이 답례로 써보낸 시가 나그네였어요. 두 시에서 꼭 나타나는 것은 술 이야기였습니다. 청록파는 세 사람이었죠. 조지훈, 박목월, 박두진인데 술을 좋아하는 순서도 그대로입니다. 우리 시대의 마지막 선비다 라고 일컬어지는 조지훈. 그는 특히 절개, 지조, 그다음 멋, 이런 이야기를 참 많이 했습니다. 선비가 지조가 없으면 안 된다라는 것이었어요. 꼿꼿한 선비 정신이 필요하다. 세상이 혼란할수록. 그러면서 그것이 멋을 잃어버리면 또 안 된다. 이렇게 하면서 특히 술에 의한 풍류를 대단히 강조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나온 술 이야기가 바로 주도유단이었어요. 바둑을 좀 두시면 그걸 알죠. 바둑에 급수가 18개가 있다. 즉 아마추어 쪽에서는 1급부터 9급까지, 9급이 맨 아래고 1급이 제일 위입니다. 그리고 프로에서는 1단, 초단에서 시작해갖고 최고 신의 경지라고 하는 9단까지 차례가 있습니다. 이 품계를 원용해서 지훈 선생은 야, 술꾼도 여기에 한번 맞춰보자. 술꾼에도 급수가 있다. 이러면서 만든 재미난 글이 바로 주도유단이었습니다. 맨 아래 9급, 그것을 지훈 선생은 부주라고 이름 붙여서 아니 부자, 술주자를 씁니다. 즉 술을 마실 줄 알면서도 겁이 나서 안 마시는 사람들을 부주라고 했어요. 9급. 8급은 외주라 그랬습니다. 두려워할 외자를 써서요. 마실 줄은 아는데 취하는 것을 겁내서 잘 안 마시는 친구들 8급입니다. 7급을 민주라 그랬어요. 고민할 민자입니다. 취하는 자체를 싫어하는 친구들, 그걸 7급이라고 했어요. 돈이 아까워갖고 술 먹는 걸 겁내는 사람들, 이게 6급 언주입니다. 5급은 상인할 때 상자를 붙입니다. 상업, 상인하는 상주라고 했어요. 장사 속으로 마시는 사람. 꼭 어디 이문이 있다 그러면은 자기가 술값 내고 하면서 마시는 친구들이 있죠. 그 외에는 절대 술값 내질 않습니다. 요게 상주 5급이요. 4급은 꼭 이성을 만날 때만 좋아라고 술값 내고 잘 마시는 친구들. 요걸 색주라 그랬습니다. 4급이에요. 3급은 잠이 안 온다고 해서 잠자기 위해서 술 마시는 친구들 3급이요. 2급이 반주입니다. 밥 대신에 술을 먹는다거나 밥맛을 올리기 위해서 마시는 친구들, 요게 2급. 1급이 비로소 배울 학자를 붙인 학주가 됩니다. 술의 참맛을 이제 배우는 단계가 됐다라는 것이 1급 학주가 됩니다. 이후가 이제 단이죠. 초단, 1단은 예주라 그랬어요. 술을 사랑한다. 즉 술의 참맛에 이제 맛을 알기 시작하는 사람들을 예주라 그랬어요. 1단. 2단이 기주라 그랬습니다. 기호품 할 때 좋아할 기자를 씁니다.
이제 술의 참맛을 알고 거기에 반한 단계입니다. 3단이 탐주예요. 무엇에 탐익하다 할 때, 빠져들다 할 때 그 탐자입니다. 술의 참맛에 빠져갖고 삼매경에 헤매는 친구들, 이 정도가 돼야 3단입니다. 4단이 폭주라 그랬어요. 이제 술의 참맛을 완전히 몸으로 얻은 경지에 이른 친구들입니다. 주광입니다. 술에 미쳤다 이거예요. <laughs> 술의 도를 이제 수련하는 단계입니다. 참맛을 느끼고 빠지는 게 아니고 그것을 도의 경지로 이제 끌어올려 갖고 훈련하는 단계가 폭주입니다. 그 다음 5단이 장주라고 해서요. 그 주도의 삼매경에 빠진 사람입니다. 신급에 이르러요. 6단이 애석하다에 그 석자를 붙여갖고 석주라고 했는데, 여기에 되면 어느 정도 도를 이루어 가지고 술을 함부로 안 마시고 술을 아끼고 인정을 아끼고 하는 그런 단계입니다. 7단이 낙주예요. 즐길 낙자를 씁니다. 경지가 아주 높아요. 이제는 마셔도 그만, 안 마셔도 그만, 그런 단계입니다. 유유자적하면서 술을 즐기는 단계예요. 8단을 관주, 볼관자를 씁니다. 신선주라고도 하는데 이제는 술을 마시는 단계가 아니에요. 벌써 온몸이 이제 술로 인해서 상해져 버려갖고 마실 수가 없어 이미. 그래서 남들 마시는 걸 구경하거나 또 술을 옆에 두고 바라보면서 아, 맛있겠다, 참 좋겠다 하고 눈으로 즐기는 단계가 8단입니다. 9단은 뭘까요? 폐주라 그랬습니다. 문 닫았다 이거죠. 즉 술로 인해서 이 세상을 떠나가지고 다른 술 세계로 가는 이들을, 간 사람, 가고 있는 사람들이 9단입니다. 열반주라 그랬습니다. 술로 인해서 열반의 경지에 든 이들, 그게 9단이라 그랬습니다. 이 글이 발표되고 얼마 후에 제자들이 물었어요. 선생님은 몇 단쯤 되십니까? 라고 했더니 당시에 지훈 선생이 나는 4단쯤 된다 그랬어요. 폭주입니다. 주도를 수련하는 단계다 그랬어요. 당시 지훈 선생이 어느 경지였느냐 하면은 3박 4일을 술을 계속 마시면서도 자세에 흐트러짐이 없었다 그랬습니다. 첫째, 건강해야 돼요. 꼿꼿한 자세로 이렇게 술을 즐길 줄 알아야 됩니다.
몸이 약하면 우리는 그냥 몇 잔 먹고도 어디 기대거나 자세가 불량해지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둘째가 화제를 잘 이끌어야 돼요. 주위 친구들하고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 이야기가 끊어지면 안 돼. 그리고 그 이야기가 남들을 불편하게 해서도 안 되고 이래야 됩니다. 했던 말을 또 해서도 안 되고 화기애애하게 친화력이 있으면서 정치, 경제, 문화 모든 분야에 박학다식하게 화제를 이끌고 나갈 줄 알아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 경지가 돼야 비로소 사단급에 이르는 겁니다. 이 주도유단이라는 글이 설려 있는 선생님의 그 수필집 돌의 미학에는 다른 일화들도 많이 적혀져 있죠. 지훈 선생은 젊은 날부터 그렇게 술을 즐겼던 모양입니다. 늘 술이 취하면은 꼭 찾아가는 친구 집이 그 종로 2가 쪽이죠. 관철동에 있었답니다. 그 문간방에 친구가 하나 살고 있었는데 누구든 취한 친구는 거기 가서 잠을 자고 그랬는데 그날도 지훈 선생이 대치를 해가지고는 그 집을 찾아가서 잤답니다. 그런데 아침에 눈을 떠보니까 옆에 친구가 누워 있어야 되는데 친구는 없고 머리 허연 한 노인네가 누워 있어요. 아이쿠, 깜짝 놀라서 주위를 둘러보니까 친구 방이 아니에요. 그 골목 안에 집들이 다 비슷비슷하게 생겨갖고 친구 집인 줄 알고 왔는데 잘못 들어온 집이었어. 아이고, 빨리 도망쳐야지 하고 주섬주섬 일어나는데 언제 눈을 떴는지 옆자리 노인네가 그럽니다. 젊은이, 해장은 하고 가야지. 앉아있게 하고는 냄비 그릇을 들고 밖으로 나가더랍니다. 잠시 후에 어디서 구해왔는지 선지 그 해장국 한 그릇하고 술 주전자 하나까지 들고 들어오더래요. 그리고는 그 화롯불에다가 주전자를 올려갖고 술을 덮인 뒤에 한잔 하세 하고는 이렇게 마셨답니다. 그러면서 젊은이 술은 이렇게 마셔야 한다네 하면서 이야기를 들으면서 주거니 받거니 하고 했는데 그날 해질 때까지 그 노인네랑 둘이서 마셨답니다. 그 노인네도 벌써 한 5단 6단의 주성급이었죠.
일사후퇴 때였습니다. 지훈 선생도 혼자 부산으로 떠난다고 기차를 탔답니다. 기차 지붕에까지 사람들이 빽빽하게 탄 그런 많은 열차였는데 수원을 지나고 천안 어디쯤인가에 차가 잠깐 섰답니다. 다리라도 풀려고 밖으로 나왔는데 플랫폼에 저길 보니까 웬 아낙이 작은 불을 피워놓고는 술주전자를 올려놓고 술을 데우고 있고 웬 남자가 그 앞에서 벌써 한 잔을 들이키고 있더랍니다. 너무너무 반가워서 달려가 가지고 아주머니 나도 한 잔 주십시오 하고는 받아 마셨어요. 여자가 빙그레 웃으면서 술잔을 내준 겁니다. 그래서 한 잔 더 주시오. 이거 한 잔이 얼마요? 라고 물었더니 여자가 자기 앞에 앉는 남자를 물끄러미 바라보더래요. 그제야 앞서 와 있던 남자가 여보시오, 우리 술 장사하는 사람이 아니요. 이 여자는 내 아내라오. 우리가 지금 피난 가는 길에 딴 건 하나도 안 가지고 오고 술만 이래 챙겨와갖고 여기서 잠깐 한잔하고 차를 탈라 그러는 거니까 더 이상 술은 못 드리오 그러더랍니다. 세상에 그 어려운 피난 열차를 타면서도 남편을 위해서 술병만 챙긴 그 아내 도대체 몇 단이나 될까요? 지훈 선생은 고대 교수로 있는 동안에 집이 성북동에 있었습니다. 그 집터에는 기념물도 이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시내에서 술을 드시고 집으로 가려면 꼭 그 신설동 파출소 앞을 지나야 되었습니다. 당시에는 통행금지가 엄했던 시절이었어요. 그래서 여러 번 경찰한테 붙잡혀갖고 빠져나오곤 이렇게 했는데 그날 또 선생은 취해갖고 파출소 앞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경찰들 만나 부닥치는 것도 미안하고 해가지고 안 들키려고 파출소 앞을 통과할 때는 네 발로 이렇게 기어갔답니다. 그런데도 안에서 한 경찰이 보고는 그 뭐요 하고 소리를 지르고 나오더랍니다. 선생이 고개를 쳐들고 그래서요. 개다 하고 그랬다는 일화도 적혀 있습니다. 이렇듯 술을 좋아했던 선생은 결국 반세기를 못 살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48세 나이. 선생님의 제자였던 홍일식 전 고대 총장님한테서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지훈 선생이 위급하다라는 소식을 듣고 제자들이 임종을 지키려고 며칠을 계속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돌아가시기 이틀 전인가 3일 전인가는 청록파 두 친구도 마지막 인사를 하러 왔답니다. 목월, 박두진 두 분이었죠. 두 친구가 누워있는 친구를 위로하고는 우리 떠나네 하고 나가려고 하니까 지훈 선생이 친구들아 하고 부르더랍니다. 그래 왜 하고 돌아보니까 한잔하고 가게 그랬답니다. 그리고 이성의 마지막 날 제자들이 이렇게 앉아있는데 전에 없이 사모님이 치마 저고리를 정이 차려입고는 오셨답니다. 그리고는 지훈 선생을 향해서 큰 절을 이렇게 올렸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라고 마지막 인사까지 깍듯이 올리더랍니다. 그 모습이 오래오래 잊혀지지 않는다란 말씀을 그렇게 들었어요. 1968년 봄날이었습니다. 안암동 고대 교정에 철쭉꽃이 무대기 무대기 피어있던 날이었으니까요. 조지훈 선생의 영결식이 열린다라는 신문 기사를 보고 저도 거길 갔습니다. 지금의 그 홍보관 앞에 있는 작은 운동장에서 그 마지막 식이 열리고 있었는데 저는 그 가까이도 가지도 않은 채 먼 데 쪽 강당 이쪽 편에 돌무더기에 앉아서 그걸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고등학교 3학년 교복 입은 차림이었어요.